일단 병진생 운들은 올해 뭔가 새로운 변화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동수가라든지, 그 대신에 병진생은 주변 요건이나 화근들, 주변인들 이런 걸로 많이 인생이 좌지우지돼요.
운이 안 풀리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본인의 팔자인가요? 아니면 조금 막힘이 있는 걸까요?
같은 용띠라 그래도 어떤 분은 되게 좋아요. 어떤 분은 되게 안 좋아. 그거는 내 월주, 태어난 달과 태어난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태어난 시간이 있고 이거에 따라서 좀 틀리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선생님께 오늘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 게 2025년 을사년 76년생 용띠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2025년? 예. 네.
이 76년생 용띠분들을 봤을 때 이 타고난 기운은 어떤 편인가요?
예. 일단 76년생 1월부터 12월생이 있겠죠. 1월부터 12월생이 있는데, 사실은 12월도 중요하고 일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틀릴 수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근데 76년 병진생들은 사실은 힘든 고비를 막 언덕을 올라와서 이제 평지나 내리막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평지를 가는 사람은 고생이 조금은 갇혀가는 거고, 그리고 내리막을 내려간다는 사람들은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제 또 내려가야 되나 라는 이제 하락의 운도 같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년월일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일단 병진생 운들은 올해 뭔가 새로운 변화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동수가라든지 뭐 직장 이동, 뭐 내 주거 하는 곳의 이동, 뭐 이런 업장의 이동, 이런 이동이 많은 수예요. 지금은 이제 왜 안정권으로 딱 고생을 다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뭔가 자리 터전이 옮겨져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일단 병진생들은 남 밑에 일하기가 힘들어. 왜냐면 용띠잖아.
네.
용띠면 하늘을 올라가는 띠인데 남 밑에서 고개 숙이면서 하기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개성이 좀 뛰어나고 이게 좀 틀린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성격이 강하신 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우리 신의 가물, 신의 제자에도 용띠들이 좀 많아. 평균적으로 보면 많다는 거예요. 다 무조건 용띠는 아니고, 그런 것처럼 기운이 굉장히 강한 띠기는 하죠. 그리고 뭔가 목적을 가지면, 그러니까 이뤄내려고 하고 내가 바닥을 찍었어도 언젠가는 일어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지. 그 대신에 병진생은 주변 요건이나 화근들, 주변인들 이런 걸로 많이 인생이 좌지우지돼요.
이 76년생 분들 중에서 운이 안 풀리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본인의 팔자인가요? 아니면 조금 막힘이 있는 걸까요?
앞서 말한 것처럼 같은 용띠라 그래도 어떤 분은 되게 좋아요. 어떤 분은 되게 안 좋아.
네.
그거는 내 월주, 태어난 달과 태어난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태어난 시간이 있고 이거에 따라서 좀 틀리고, 그리고 같은 용띠라 그래도 내 성씨나 조상에 따라서 또 틀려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평균적으로 보편적인 용띠의 성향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잘 풀린다 하는 사람들은 생년에서 받쳐주는 기운이나 이런 게 좋은 거고, 또 안 풀린다 하는 분들은 생년월일에 못 받쳐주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생년월일이 안 좋아도 잘 풀리는 사람들은 조상덕이 있고 윗대 많이 공을 들여가는 사람이냐, 이런 거에 대해도 이제 영향은 있어요.
이분들을 딱 봤을 때 이제 2025년 현재 이제 6월 달이 또 시작이 됐잖아요.
예.
남은 2025년을 봤을 때 금전적으로 좀 흐름은 어떨 것 같으신가요?
병진생들이 힘든 사람은 굉장히 힘들고, 큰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좋으신 분들은 좋고 안 좋은 분들은 안 좋죠.
네.
같은 친구지간에도 어떤 사람은 잘 나가는데 왜 나는 안 나가, 뭐 이게 왜 이렇게 주저앉아 있지? 왜 나는 안 풀리지 하는 경우가 있겠죠.
네.
그래서 금전은 갖고 있는 사람은 갖고 있고 안 갖고 있는 사람은 안 갖고 있어요. 굉장히 이게 명확해요, 이런 분들은. 왜냐하면 직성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격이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어요, 이분들은.
그럼 이분들 76년생 분들을 봤을 때 좀 조상의 덕을 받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었나요?
아무래도 조상의 덕을 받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은. 이런 이 용띠라는 자체가, 그래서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 같은 무당 제자들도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조상의 도움을 많이 받는 띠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게 좀 많고, 어쨌든 간에 병진생들은 굶어 죽진 않아요. 굶어 죽지는 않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내포제에서 갖고 있는 재물이 어느 정도는 있다. 왜냐하면 용띠라는 게 지금 50세 용띠면 병진생 76년도 용띠에 한한 거예요. 모든 용띠가 다 포함되는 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요 용띠들은 조금 기본적인 금전은 깔고 앉아 있는데, 그거를 이제 내가 얼마만큼 가질 수 있느냐의 차이는 개별적 생년월일이나 이런 거에 좀 틀리고, 아무튼 25년도에는 뭔가 새로운 거를 좀 해야 되는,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사람도 바뀌어야 되는, 또 부부가 있으면은 부부도 어떻게 보면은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바뀌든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해죠.
부부 갈등이나 좀 이혼수 같은 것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감안을 해야죠.
일단 76년 병진생 분들 올해 초반은 어정어정 넘어가시는 운이에요. 사실은 이제 힘든 고비를 넘어섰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제부터 어느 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내가 평평한 길을 천천히 편안하게 갈 수 있느냐 아니면은 좀 내리막을 갈 수 있느냐라는 중요한 시기고, 일단 11월, 10월, 11월이 좀 좋은 달이기 때문에 25년도에는 그때 뭔가를 시작하시더라도 계약이나 집을 사든 뭘 하든 그때 정도에 활용을 하시는 게 내가 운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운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게 성사가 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진생이라는 거는 제가 포괄적으로 말씀드리고 남자 여자분을 나눠서 말씀드린 거고, 생년월일에 따라서 좀 틀리기 때문에 뭔가 나는 왜 병진생인데 이렇지? 하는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생년월일이 다 틀리고 성씨가 틀리고 조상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직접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죠.
감사합니다.
예.